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었다. 오늘 분별에 대하여 다섯 번째 마지막 지금까지 네 번에 걸쳐서 했던 마무리를 오늘 지으려고 합니다. 이 네 번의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 분별에 그 초점을 두었고 이 시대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떠해야 하는가, 우리가 깊은 신앙의 조명을 가지고 바라보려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깊이 상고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먼저 이 말씀의 배경은 이런 것입니다. 다윗이 이제 등극하는 시기에 우리가 잘 아는 사울 왕과 사울의 족속이 길보아산에서 다 죽임을 당하자 이제 다윗을 옹위해야 된다. 그래서 많은 지파들이 어떻게 할까? 그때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잇사갈 자손들이 그때를 잘 분간해서 다윗을 옹위하려고 모였다. 그리고 그 선택이 아주 잘한 선택이다라고 성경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느 날 어느 때에 늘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분별하며 살아갑니다. 뭔가 하나를 선택하려 해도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알아보고 분별할 줄 아는 지혜의 눈이 있을 때 후회하지 않습니다. 바로 시대를 분간할 줄 알았던 잇사갈 자손들이 다윗을 옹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고 또 그것을 선택하고 독려하는 자들이 우두머리가 200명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성경을 통해서 잇사갈 지파가 아주 좋은 선택을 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도 이 땅의 것을 구할 때 분별에 대한 것을 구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두 창녀가 나와서 아이를 자기 아이라고 우기고 있을 때 그 모습을 통해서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는 거 아니, 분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사건이 이어지면서 이 땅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크리스찬, 기독인으로 살면서 내가 분별하는 그 시각이 어떤 시각이어야 되는가? 지난 시간에 첫 번에 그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나팔이 분명하지 못하면 전쟁이 날 때 그것을 외치지 못한다면 그 나팔수가 가장 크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 가운데 내가 크리스찬으로 살면서 오늘 요 시대, 이 말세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나를 이곳에 놓았을 때 내가 어떤 분별을 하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릴까? 첫 번째 시간으로 우리는 온전한 기독교 진리와 성경의 신적 권위를 조금도 굽힘없이 담대하게 주장하고 성경의 진리를 따라가려고 하는 이 의식이 필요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놓여 있다. 그러면서 제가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붙들어야 된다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성경을 떠나서는 안 된다고. 그리고 세 번째는 기독교가 이 세상에 미친 영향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 이것을 기억하라고. 예수님을 떠나지 않는다. 우리는 말씀을 떠나지 않는다. 그리고 기독교의 역사가 미친 영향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깊이 알고 그것 속에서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는 기독교의 진리인 교리를 분명히 하고 확고한 이 교리를 따라가고자 몸부림쳐야 된다. 교리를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교리를 가르치지 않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 성덕교회는 열심히 새가족교부터 해서 교리를 가르친다라고 제가 말씀을 전했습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비성경적이고 영혼을 파멸로 이끄는 이단들의 특징을 분명히 알고 또 그 이단들을 색출해낼 수 있는 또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의 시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뭐가 이단인지 뭐가 이단이 아닌지. 그러면서 가장 큰 이단은 로만 캐톨릭과 그리고 신흥 종교들, 그래서 뭐 목가름 이야기도 하고 여러 이단들에 대한 구원파, 뭐 안식교들, 뭐 여러 이단들에 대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네 번째 시간으로 이 시대는 더 높은 수준의 개인적인 거룩을 요구하는 시대라고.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적 신앙이 여러분들에게 드러나야 되는 시대라고 제가 네 번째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하나 무엇이 더 중요한지, 우리가 뭘 흔들어야 되는지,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를 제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의 교우들에게 네 가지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믿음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 얘기할 때 십계명에 대한 얘기와 산상수훈에 대한 이야기가 우리가 지켜져야 될 실천적 거룩의 기초다라고 말씀했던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영혼에 기름지게 할 옛 방법, 일상에서 확고히 지켜가야 될 옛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 믿음에 우뚝우뚝 섰던 위대한 신앙자들이 가졌던 그 철칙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같이 나누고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기름지게 하는 옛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이. 개인적 신앙생활. 저는 개인적 신앙생활을 매우 강조합니다. 저는 이 시대를 보면서 한 목회자로서 저는 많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말하면 인터넷과 모바일이 발달하면서 설교가 인기 있는 그 설교자들과 그 모든 것을 모바일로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정말 좋은 시대예요. 이게 막 넘쳐나요. 저는 그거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좋다고 봅니다. 모든 성도들이 좋은 설교를 이렇게 들으려고 하는 그거 자세는 저는 좋다고 봐요. 코로나가 오기 전에 인기 있는 설교자들의 열광적인 대중 집회나 찬양 집회의 선호도가 매우 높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그러한 찬양 집회나 그러한 대중 집회가 통해서 새로운 자극과 흥분과 대중의 구미에 맞는 색다른 설교와 또 찬양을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주 건강하지 못한 기독교인들이 점점 점점 양산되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그들이 그러한 집회를 통해서 저들의 마음에 대중적인 신앙 활동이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런 흥분, 그리고 어떤 자극적인 말, 종종 일시적인 감정과 또 큰 교회당의 분위기에 이끌려서 종교적인 흥분 상태에 이르게 하는, 또 그것을 사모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것들을 쫓아갑니다. 이러한 종교적 흥분의 감정을 주지 못하는 개교회, 또 목회자들의 설교에 식상해서 이렇게 맛을 들인 교우들이 마치 교회를 서핑하는 그러한 가나안 교인들을 양성해가는 한국 교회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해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주일날마다 서핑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교인들이 점점 점점 한국 교회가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이 교우들이 특징이 뭐냐? 마치 어떤 중독자나 알코올 중독자처럼, 아편 중독이나 알코올 중독자처럼 더 큰 흥분을 요구하고 더 큰 자극을 찾아 헤매는 그러한 종교적인 그러한 것에 대한 자극을 느끼기 위해 교회를 가는, 얼마 지나지 않아 그것도 계속 한두 번이지 불만족과 권태감에 빠져들게 되고, 그래서 그 교회조차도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진 시대, 가나안의 성도들이 많아지는 시대가 되었다. 혹시 최 목사가 잘못 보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제 끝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한국교회는 지금 그 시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까지 와서 아예 그런 것도 할 수 없게끔. 그래서 이제는 모바일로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서핑하고 들으면서 귀는 넓어졌는데 삶 속에 개인적 신앙이 자라냐? 저는 이것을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두려운 것은 많은 경우 이러한 사람들이 결국 생명 없는 불신앙의 상태로 미끄러진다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흥분과 자극을 너무 사모하지 말라는 거예요. 감정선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면 더 큰 자극을 찾는 것이 사람들의 감정선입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제가 심리학을 공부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는 세 가지의 복합적인 그러한 원리가 작용합니다. 지적인 면, 감정적인 면, 의지적인 면. 이 감정이 있잖아요. 그 선의 자극이 오감으로 느껴지는 것에 대해서 한번 감정, 그 흥분을 느끼면 그 정도의 흥분이 더 느끼기 위해서 또 다른 그것을 찾아가는 게 인간의 본연의 모습이에요. 그 아편, 마약, 왜 사람들이 그걸 쫓아갑니까? 왜 알코올, 그 싫은 거 다 알면서 왜 알코올 중독자가 됩니까? 그거를 넘은 거예요. 그 선을 넘은 거예요. 우리의 감정선도 마찬가지예요. 자극적인 말, 그리고 자극적인 흥분의 종교적 상태, 이런 것을 체험한 사람은 그것을 더 큰 자극을 느끼기 위해 그런 것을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세요. 열왕기상의 엘리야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엘리야에게 드러날 때 결코 바람이나 불이나 지진이 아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그런 걸로 한 게 아니에요. 도리어 성경은 세미한 소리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이 역사를 엘리야를 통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열왕기상 19장 12절, 곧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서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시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대적적인 집회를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다만 하나님이 각 사람 사이에 은밀하고 개인적인 신앙생활이 증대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개인, 내 개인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깊은 하나님과의 교제선이 있냐? 이거 없이 자극만을 요구하는 집회나 그러한 것들을 찬양 집회나 이런 걸 쫓아가게 되면 여러분의 심령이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식물이나 나무의 뿌리는요, 땅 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요. 땅을 파서 뿌리를 살펴보면 되게 보잘것이 없어요. 지저분하고 투박하고 열매나 이파리나 꽃과 비교해서 전혀 아름답지 않아요. 그러나 이 보잘것없는 뿌리야말로 눈에 보이는 모든 생명의 건강과 생기와 풍요의 참 근원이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땅에 묻혀 있을 뿐이에요. 그러나 뿌리가 건강해야 가지나 열매나 꽃이 아름다울 수 있는 거예요. 보여지는 것이 다가 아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교회 생활하는 이것이 다가 아닌 거예요. 집 안에서 개인적으로 하루하루에 내가 말씀 읽기와 기도가 충실하게 나타날 때 교회 안의 생활 속에서 더 풍요로운 그러한 열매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원리를 여러분이 놓치면 안 돼요. 제가 큰 집회나 그러한 설교를 듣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뭐가 더 중요하냐? 이 시대는 바로 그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대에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뿌리가 없는 생물은 금방 죽고 맙니다. 개인적인 신앙생활은 모두 생동적인 기독교의 뿌리에서부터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뿌리가 뭐냐? 개인의 성경 읽기, 개인의 기도 생활. 내 영혼의 가장 중요한 시대에 재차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주일날 설교 한번 듣는 것으로 끝나는 신앙생활 하면 여러분은 지금 깊이 병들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 목사님은 자꾸 어려운 걸 강조하냐? 여러분 인생이 되게 몸이 건조하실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어머 이래. 여러분이 정말 줄기차게 해야 될 게 있고요. 그냥 쉽게 넘어갈 게 있는 거예요. 신앙은요, 여러분의 영혼의 생명과 관계가 있다고 하면 뭘 열심히 단련하고 훈련해야 되는가. 근데 사도 바울이 그 얘기예요. 너희가 이 땅에 그 육신적인 것 훈련도 되게 중요하지만 신령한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사도 바울이 왜 그 얘기를 할까요? 훈련이 필요하다. 엑서사이즈가 필요하다. 근데 영적인 엑서사이즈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죠. 저는 지금 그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시대는 바로 그것을 요구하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신앙생활 없이 집회나 예배를 목맨다면 큰 소리로 노래하고 많은 눈물을 흘리고 생명을 소유한 사람인 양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야, 저 사람 은혜 받았어. 야, 대단한 걸 막 옆에서 주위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본인 자신은 압니다. 내 신앙이 어떤 신앙인지. 개인 신앙이 없다면 혼인 예식에 가서 예복이 없는 자와 같고 하나님 앞에 죽은 자와 같다는 것을 본인이 알 것입니다. 혼인 예식에 예복이 없는 사람은 주님이 어떻게 했는가 하니 밖으로 내쫓았어요. 이를 갈미 있다고 얘기했어요. 내쫓았다고. 저는 두 가지가 아닌 세 가지로 옛길을 걸어가는 자들의 선인들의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뿌리인 첫 번째, 개인 기도에 더 열심을 내야 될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서 있습니다. 개인 기도. 이게 무슨 말이야? 기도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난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의 심령이 회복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가 없다면 나는 신앙인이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주일날 한번 이렇게 예배 생활하고 끝나는 신앙생활은요, 중환자실에 링거 맞고 있는 그 신앙생활과 똑같은 것입니다. 매일매일 내가 잠자기 전에 기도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심령은 지금 옛길을 걸어가고 있는 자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니, 출근하기 전에 먼저 10분이고 20분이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심령이라면 그 영혼은 지금 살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름, 신앙생활에 기름이 퐁퐁퐁 넘치는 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차가 어떻게 갑니까? 기름이 있어야 가죠. 내 영혼에 그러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개인의 기도 생활이 있느냐고 저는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개인 성경 읽기에 전력을 해야 됩니다. 성경에 대해 무지는 모든 오류의 시작이고 꼼짝없이 마귀의 수중에 들어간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의사들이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 제 후배들 중에 제자들 중에도 의사가 있는데 그 의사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아십니까? 저 너무 놀랐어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가 쉬는 시간에도 뭔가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을 저는 본 적이 있어요.
전문가예요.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게 뭡니까? 예수님의 전문가가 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쥐어준 것입니다. 내가 혼자 못하면 억지로라도 얽매이게 해서 그 시간을 메꿔야 됩니다. 저도 게으를까 해서 우리 애들하고 같이 하루에 10장씩 읽는다. 돌려가면서 어떻게든지 빠지지 않고 읽어. 그것만 읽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 또 성경 읽어야 되죠. 그런데 얽매이다 보니 자동으로 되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안 되는 사람은 얽매이게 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 읽기 제가 누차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4장 14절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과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 아주 중요한 말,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성경을 읽지 못하도록 온갖 풍조, 얼마나 재밌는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 TV 앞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바일 앞에 있습니까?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여러분의 시간을 다 뺏어가요. 성경 읽을 시간을 뺏어가요. 여러분의 기도할 시간을 뺏어가요. 여러분의 세상의 그 온갖 좋은 교훈과 풍조에 밀려 유혹에 빠져. 성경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경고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우리 그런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설교하는데 왜 이렇게 말이 꼬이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기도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은 분위기예요. 살짝 찔리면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이 시대의 옛길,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개인 기도에 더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기에 더 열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자손들이 보고 있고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교우들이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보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22장 23절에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이여, 모세가 일렀을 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가 동생에게 물려주었고 그 둘째, 셋째, 일곱째까지 다 그렇게 됐는데 최후에 그 여자가 죽었나이다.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나 부활 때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라고 질문합니다. 잘 보세요.
제가 지금 뭐 얘기하는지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성경 모른대. 사두개인들인데. 여러분, 유대인 사회 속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성경을 가장 많이 읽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성경을 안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는 성경을 알지 못한다, 오해했다라고 얘기해요. 저와 여러분 이 시대의 성경을 개인적으로 열심히 읽지 않으면 사두개인들처럼 책망 듣습니다. 너희 성경도 모르는 애들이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주님. 제가 세 번째 옛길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기도, 개인 기도, 개인 성경 읽기, 마지막 하나, 개인 묵상. 주님과의 친교가 끊어지지 않도록 묵상하라. 묵상. 이게 옛길이에요. 옛길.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옛길. 옛 선진들의 위대한 믿음의 선각자들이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들 속에 개인 기도가 있었고 개인 성경 읽기가 있었고 개인 묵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다윗 시편 150편을 보면 다 묵상했던 거예요. 묵상했던 거를 글로 남긴 거예요. 다 묵상했던 거예요. 성경 읽기 하다가 119편을 읽다가 119편이 제일 길어요. 다른 건 다 짧은데 119편 읽다가 우리 아이들하고 다 어이씨, 왜 이렇게 길어? 하다가 읽다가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성경의 150편 중에 거의 다윗이 다 썼다는 거예요. 거기에 다 묵상, 묵상. 다윗처럼 자기 영혼과 대화한 사람이 없어요. 자기 영혼과의 대화야, 묵상. 우리는 우리의 중보자이신 주님에게 내 마음을 쏟아 놓아야 돼요. 우리는 때때로 홀로 시간을 가지려 노력해야 돼요. 은밀한 주님의 깊은 묵상이 있어야 돼요. 제가 이걸 지금 강조하고 있어요. 은밀한 주님과의 깊은 묵상. 자신의 영적 상태를 늘 점검하고 죄 죽이기의 인생을 살려고 늘 주님과의 깊은 교제와 묵상. 영적 거장이 되고 싶습니까? 바로 개인의 신앙에 있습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뿌리와 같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6장 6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은밀한 중에 계신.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의 옛길을 여러분은 놓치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 시대 가운데 영적인 거장으로 쓰임받기 원하는 사람들이라면 이 시대 속에 이 시대를 분별하면서 내가 영적인 뿌리가 썩어지지 않도록 나의 기도 생활, 나의 성경 읽기, 나의 묵상함이 하나님 앞에 있는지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삶을 평가하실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성덕의 교우들이요, 이 시대가 얼마나 패역하고 악하고 음란하고 또 얼마나 무서운 시대인가를 저와 여러분들이 목도하시고 이곳 속에서 내가 내 영혼이 살 길이 무엇인지를 깊이 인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눈과 귀가 열리고 그래서 참 잘 분별하여 하나님 앞에서 잇사갈 자손이 칭찬받았던 것처럼 내가 이 시대 가운데 그러한 잘 분별함으로 주님 앞에 칭찬받는 믿음의 권속들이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